지금부터 건축공학과를 소개해드릴게요.
좋은 정보가 많이 숨어 있으니 꼭 끝까지 저랑 함께 건축공학과에 대해 알아보아요. 아직 학교를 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으니 학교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우리 세명대학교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넓죠? 약 십육만 구천 평 정도나 돼요. 사진으로만 보면 잘 모르겠죠? 그래서 영상을 준비해왔어요. 같이 볼까요?
와, 정말 멋있죠? 여기는 이공학관으로 건축공학과를 포함한 여러 이공계열의 학생들이 공부하는 곳이에요. 대운동장에서 학생들이 모이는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학생회관을 지나면 이공학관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이 이공학관의 이 층에는 바로 건축공학과인 우리가 수업하는 강의실이 나옵니다.
자세한 건축공학과 소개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생활을 하게 될 강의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제도 및 설계 수업을 하는 설계실이에요. 캐드나 포토샵, 스케치업을 배우는 컴퓨터실, 모든 이론 강의를 하는 강의실이 있고,
여기는 수업 및 모의회사를 운영하는 가상사무실 아키 육공팔이에요.
그리고 공강시간 또는 점심시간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아키카페, 학과 수업에 필요한 자료를 무료로 프린트할 수 있는 프린터실이 있어요. 자, 이제 우리 건축공학과의 교수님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학과장 교수님으로 손창백 교수님이 계십니다.
손창백 교수님께서는 시공학, 마감시공 기술, 디아이와이 실습 수업 등
건축 시공 및 관리를 맡고 계십니다. 그 다음 도시계획 분야에는 권태우 교수님이 계십니다. 권태우 교수님께서는 도시환경, 현대건축론, 건축계획 등 도시계획 및 건축계획을 맡고 계십니다. 구조 분야의 김승덕 교수님께서는 구조해석, 건축역학 등 건축구조 분야의 수업을 진행하십니다. 건축계획 분야의 이태구 교수님께서는 건축계획론, 서양건축사, 건축계획 및 설계 등 건축계획 분야를 맡고 계십니다. 그 다음 김주우 교수님께서는 구조 분야의 교수님으로 철근 콘크리트, 정역학 등 구조 분야의 수업을 진행하십니다.
설비 분야의 이철구 교수님께서는 건축설비, 건축공학개론 등의 설비 과목을 맡고 계십니다. 이응직 교수님께서는 건축환경, 계획 및 설계 등의 건축환경 분야를 맡고 계십니다. 이왕건 교수님께서는 건축법규, 계획 및 설계 등의 건축계획 분야를 맡고 계십니다. 다음은 건축공학과의 교육과정을 소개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건축계획 및 설계, 건축구조, 건축시공, 건축환경 및 설비 네 가지 분야로 나뉘어 배웁니다. 먼저 일 학년은 건축에 대한 이론, 제도 및 소묘, 구조에 대한 수업 등 건축의 기초를 쌓아 다음 학년을 준비해요. 그 다음 이, 삼 학년은 계획 설계, 시공학, 환경, 캐드 등 일 학년 때 쌓은 기초를 바탕으로 건축에서의 성장을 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사 학년은 학교 생활의 마지막 학년으로 현장 실습과 함께 사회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배우고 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자립하는 단계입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학과 활동을 소개할게요. 첫 번째로 학생들의 자격증 취득을 돕기 위해 학과 특성화 사업으로 자격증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조 관련 과목에 대한 집중 특강과 필기 및 실기 시험에 대비한 일반 특강으로 구성하여 특강을 진행합니다. 다음 활동은 건축공학과 이십사 대 학회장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우리과 행사로 졸업작품전이 있습니다. 사 학년들이 그간 배워온 건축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자신의 꿈이 담긴 작품을 소개하고 전시하는 행사입니다. 다른 과 학생들도 흥미가 있다면 함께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경진대회입니다. 전국 또는 한 지역에서 열리는 건축 경진대회는 보통 삼 학년 이상의 학우들이 준비에 참가합니다. 세명대학교 건축공학과에서도 한국건설관리학회에서 주최하는 전국 대학생 학술발표대회, 환경공단에서 주최하는 브이이 경진대회 등 경진대회에 참가하여 수상한 내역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동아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건축공학과 동아리는 총 다섯 개로 전공을 심화 탐구할 수 있는 계획, 구조, 시공, 답사반이 있습니다. 또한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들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에이에프씨 축구 동아리도 있습니다.
그 다음 학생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생회는 학생회장, 부학생회장을 중심으로 총무부, 기획부, 홍보부, 지원부, 체육부, 문화부로 총 여섯 가지의 부로 나뉘어 건축공학과의 행사를 기획하고 주관하는 일을 합니다. 학생회 임원은 학기 초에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생회는 무슨 활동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생회에서는 졸업 작품 전시회를 준비하고 체전이나 축제의 주막을 주관합니다. 그 중에서도 체전은 체육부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신입생 오리엔테이션과 엠티도 기획을 합니다. 또한 졸업을 위해 필수로 채워야 하는 봉사시간을 위해 전체 봉사활동을 주관합니다.
졸업 및 진로가 걱정될 수 있어요. 우리 세명대학교 건축공학과는 학생들의 진로를 위해 책임지도 교수제를 통해 취업까지 책임져 학생들의 걱정을 덜어줘요. 실제로 우리 건축공학과의 취업률은 이천십구 년 기준
무려 팔십칠 점 오 퍼센트로 타 대학 평균 취업률인 칠십일 점 구 퍼센트보다 십오 점 육 퍼센트가량 더 높습니다.
건축공학과에서 재학을 하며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도 많이 있어요. 크게 건축기사 자격증, 기술사 자격증 등이 있어요.
자세한 종류는 화면의 목록으로 확인해주세요.
졸업 후에는 예술적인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건축 설계 및 실내 인테리어 사무소, 그리고 안전한 구조물을 설계하는 기술자가 되어 엔지니어링 회사에 취직하거나 튼튼하고 경제적인 건축물을 공사 관리하는 관리자가 되어 건설회사에 취직할 수도 있어요. 또한 국가 및 공공기관에 취업할 수도 있고, 이 외에도 건축 관련 사업 등 취직할 수 있는 분야가 여러 가지 있어요. 자, 어떤가요? 이제 세명대학교 건축공학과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나요?
아참! 마지막으로 세명대학교의 장학제도, 복지 혜택, 기숙사에 대한 설명을 보여드리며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레이션의 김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